이 새벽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주인공이라고 한다면 그는 다윗이 아니라 사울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에 의하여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울. 그는 초창기 참으로 귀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람은 언제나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귀한 자격을 갖추고 믿음 안에 살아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러나 사람은 어떤 이유에서였든지 믿음을 떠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믿음대로 살기를, 믿음 안에 살기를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하는 것이 목적 또는 칭찬거리가 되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으며 섬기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주된 관심사가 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그가 전혀 의도치 않게 전쟁을 대면하게 됩니다. 자기가 전쟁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블레셋 족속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사울이 대면한 인생의 장벽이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전쟁 자체가 그에게 마주한 넘어서야 할 장벽인 동시에 절대로 이길 수 없어 보이는 이 골리앗이라는 인물 자체가 또 하나의 장벽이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도 똑같은 구절이 한 번 더 반복됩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였다. 크게 두려워하였다. 심히 두려워하였다. 사울 왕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가 바로 직면한 문제였습니다. 더군다나 십육 절을 보면 이 문제가 하루 이틀 일어난 문제가 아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아침 저녁으로 그 몸을 나타내면서 끊임없이 똑같은 대사를 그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너희들 중에 누군가가 대표 선수가 나와라. 나와 싸우자. 너희들이 이기면 우리가 물러가고 우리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십 일을, 다윗이 나타나는 시점까지 그들은 사십 일 동안 넋놓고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에는 심한 두려움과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사울 왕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이 문제를 극복해 보려고 애를 씁니다. 그가 동원한 자원이라는 것이 결국은 그가 제공해 줄 수 있는 모든 약속 안에서 골리앗과 맞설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왕이 약속할 수 있는 많은 재물, 또 왕의 딸을 자기 아내로 사위로 삼겠다라는 것과 그 모든 집안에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왕으로서 내걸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걸고 골리앗과 맞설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 한 사람도 이 문제에 능히 맞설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또는 경험 또는 성격, 그동안은 내 말 한마디면 모든 일이 이루어졌던 것들이 더 이상 통용되지 않을 때, 소용되지 않을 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울은 그동안 몇 번의 전투 속에서 승리를 경험을 했습니다. 왕으로서 명령하면 그들은 아무 상이 없더라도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능력이 더 이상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때 등장한 다윗, 그 다윗은 이 문제의 장벽을 넘어서고 돌파할 수 있도록 보여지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 문제 돌파의 도구가 되지 못하는 사람, 다윗, 바로 그가 등장한 것입니다. 삼십삼 절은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사울의 입장에서는 문제 해결의 도구, 자기 인생의 돌파의 도구나 방법이 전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읽었던 오십 절 이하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자기 손에 칼도 가지지 아니한 다윗은 결국 이 문제를 넘어섭니다. 사울이 생각지도 못했던 다윗이라는 한 사람, 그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편에서 사울에게 보내주신 문제 돌파의 통로요 방법이었습니다. 다윗 덕분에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도 심히 두려워하다가, 크게 두려워하다가 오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갔다. 블레셋 사람들은 엎드러졌다. 블레셋 사람은 엎드러지고 이스라엘 사람은 쫓아갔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블레셋 사람은 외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눅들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변화는 다윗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난 결과였습니다. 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도 내가 생각하는 돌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에 허락해 주시는 돌파의 도구를, 사람을, 상황을, 방법을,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내가 보기에는 너는 소년이다.
이 상황은 네가 넘어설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사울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사울의 관점에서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돌파의 도구였던 겁니다. 더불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사울 왕에게 다윗이 무능력한 소년, 소년으로 보였던 것처럼 세상적으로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여러 면에서 자격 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 때문에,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간증 때문에, 또는 내가 오늘 이 아침에 엎드리고 있는 이 기도 때문에 누군가로 하여금 그의 인생의 장벽을 넘어서게 만드는 돌파의 도구로 내가 쓰여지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들은 내게 말하기를 너는 가진 것이 없다, 배운 것이 없다, 너는 소년이고 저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네가 세상 무서운 줄 몰라서 그렇지 너는 아직 자격이 없다. 세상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겠지만 또 압니까? 우리가 다윗 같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여러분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 장벽이 돌파되어질는지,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실는지 그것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인생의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는 참으로 미약하고 연약하지만 다른 사람은 나를 보고 소년이라 말을 하고 자격 없다 말을 하지만 나를 통해 하나님의 돌파가 누군가에게 이루어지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